영훈 오륜교회 친구들, 마음 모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캐비아 언니, 이거 안 입는 옷인데 친구들과 나눠 입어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네.
리아야, 어, 못생겼다. 하나, 둘, 셋, 넷. 오, 예쁜 옷이 너무 많아. 음, 친구들이랑 나눠 입기 싫은데? 내가 다 입을래. <laughs> 리아야, 내가 다 입어도 되겠지. <laughs> 신난다. 어, 안 되겠어. 욕심 부리지 말아야 되겠어. 예수님이 갑자기 생각났어. 에이, 욕심 버리고 예수님의 옷으로 입을래. 너무 가볍고 좋아. 오늘의 주제, 내 마음속 욕심을 조심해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도 듣고 요청도 들어볼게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고, 오직 주 예수 옷을 입고 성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고, 오직 주 예수 옷을 입고 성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고, 오직 주 예수 옷을 입고 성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고, 오직 주 예수 옷을 입고 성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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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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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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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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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주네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주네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주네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 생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기보단 우리 생각과 마음대로 행동했던 걸 용서해 주세요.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코로나십구가 빨리 끝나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천천히 읽어볼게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게 무엇일까요? 왕관이에요. 이 왕관, 반짝반짝 빛나는 이 왕관은 누구만 쓸 수 있을까요? 물론 왕자님과 공주님도 쓸 수 있지만 가장 최고의 왕관은 오직 왕만 쓸 수 있어요. 왕은 백성들이 편안하게 잘 살 수 있도록 나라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누구나 원한다고 해서 왕이 될 수는 없어요. 왕이 되려면 현재 왕이 죽거나 아니면 살아있을 때 다음 사람에게 왕의 자리를 물려주어야 해요. 그런데 여기 욕심이 너무 많은 왕자님이 있어요. 말씀을 함께 들어볼까요? 다윗 왕에게는 세 번째 아들, 아주 머리가 길고 풍성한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압살롬 왕자는 아버지인 다윗 왕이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아들이었어요. 하지만 다윗 왕의 아들인 압살롬은 아버지를 대신해서 자신이 왕이 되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압살롬은 자기를 위해서 전차와 말들을 준비하고 자신을 지킬 군사 오십이나 세웠어요. 그리고 압살롬은 아침 일찍 일어나 성문 쪽을 향한 길에 서 있었어요. 누구든지 판결을 받으려면 왕을 찾는 사람은 그 성문을 지나게 되어 있었는데 사람들이 오면 압살롬은 그 사람들을 불러서 어느 성에서 왔소? 하고 물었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네, 저는 이스라엘의 무슨 지파에서 왔습니다 하고 대답하며 자신의 억울함을 이야기하였어요. 그러자 압살롬은 나는 이 땅의 재판관이 되어 문제를 가진 모든 사람에게 공정한 재판을 베풀기 원하오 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이 말을 들은 사람은 감격해서 압살롬에게 가까이 와 절을 하려고 했고 압살롬은 손을 펴서 그 사람들을 붙들고 입을 맞추었어요. 압살롬은 다윗 왕에게 재판을 받으러 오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런 식으로 행동했고 이러한 방법으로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이 당시 입술에 입을 맞추는 것은 상대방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이었거든요. 압살롬은 백성들이 왕을 좋아하는 마음이 자신만 좋아하도록 하기 위해 이러한 행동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왕에게 재판을 요청하러 온 사람마다 압살롬은 이렇게 행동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가지려고 한 것이에요. 사 년 후 압살롬은 왕에게 찾아와 말했어요. 제가 헤브론으로 가는 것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 있으니 헤브론에 가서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제가 아람 그술 땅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면 반드시 헤브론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자 이 말을 들은 다윗 왕은 압살롬에게 편안히 가라 라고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이 일은 압살롬이 다윗 왕 대신 자신이 왕이 되게 하기 위해 거짓말한 것이었어요. 압살롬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 몰래 사람을 보냈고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이렇게 말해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라고 외치라고 이야기하였어요. 그리고 압살롬은 함께할 사람 이백 명이나 초대한 사람들과 압살롬이 함께 예루살렘에서 헤브론까지 내려갔지만 압살롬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어요. 압살롬은 다윗 왕을 오랫동안 도왔던 길로 사람 아히도벨에게 사람을 보내 자기 편으로 만들었어요. 압살롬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따라가기만 한 사람도 있었어요. 백성 중에는 왕을 떠나 압살롬에게 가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친구들, 압살롬 마음속에 스스로 왕이 되려는 욕심이 있었어요. 욕심 때문에 거짓말하면서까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왕에 대한 반역을 저질렀어요. 또 백성들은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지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압살롬을 따랐으며 그중 왕을 따르던 충성된 신하 아히도벨처럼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했어요. 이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분별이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 분별이란 바르게 판단하는 것을 얘기해요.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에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르고 옳은 것인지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압살롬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바르게 분별하지 못했어요. 사람들 눈앞에 보이는 전차와 말과 많은 호위병들로 인해 압살롬이 마치 왕처럼 보이게 했거든요. 이처럼 압살롬을 바라보면서 백성들은 왜 압살롬이 저런 행동을 하는 것일까? 곰곰이 생각하지 않았어요. 압살롬은 욕심 때문에 자신의 아버지인 왕을, 다윗 왕을 배신하고 자신이 왕이 되려는 악한 일을 꾸몄지만 오히려 점점 더 많은 백성들이 왕보다 압살롬을 더 따르게 되었어요. 우리 또한 우리 마음속에 욕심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말과 행동, 이것을 잘 생각해야 해요. 처음에는 친구의 장난감을 몰래 하나만 가지고 놀고 싶은 작은 욕심이지만 나중에는 친구의 장난감을 다 빼앗아 오고 싶은 큰 욕심으로 자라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속의 욕심을 아주 작은 것이라도 찾아낼 수 있어야 해요. 지금 다 같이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욕심이 생길 때마다 뭐라고 외친다고요? 안 돼! 하나님이 싫어하셔! 라고 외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욕심의 마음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말씀을 통해 압살롬과 같은 욕심이 나에게는 없는지 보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압살롬의 욕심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욕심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 마음의 욕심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드린 헌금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드릴 때에 감사함과 기쁨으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콩콩콩콩콩 순이 오늘의 퀴즈 맞춰요. 친구들, 오늘의 퀴즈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자, 오늘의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잘 듣고 답해주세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힌트, 다윗 왕의 세 번째 아들이었어요. 두 번째 힌트, 아버지 다윗 왕 대신에 왕이 되고 싶어 했던 사람이었어요. 세 번째 힌트, 이 사람 마음에는 욕심을 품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을 외쳐주세요. 정답은 바로 압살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 오늘의 요송이자 오늘의 말씀이었던 요절의 문제예요. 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인지 잘 답해주세요. 오직 주 땡땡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자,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일 번 예수, 자, 이 번 예술. 정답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을 외쳐주세요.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모두 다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을 노래로 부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